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구해줘홈즈 일 편에 이어 남의 집 구경 영상입니다. 갑자기 말을 못하겠어. <laughs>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 오, 여기는 이 층 리빙룸인가 봐요. 잠깐. 어디서 물이, 물소리가 나는데 잠깐 물을 끄고 와야 되겠어. 와, 대박. 근데 물 어떻게 끄는 거지? 어? 아, 소리 때문에 잠시 꺼두겠습니다. 오, 여기 이렇게 천장이 뚫려 있어서 하늘 보기 좋겠다. 그리고 응? 오, 우와, 너무 좋은데요? 오, 와, 와, 깔끔하다. 여기는 방. 오, 오, 붙박이장도 있고 무엇보다 방도 마루바닥인 게 너무 부럽네요. 오, 여기는 무슨 호텔 화장실 같아요. 와, 대박. 오, 이건, 오, 오. 아, 저희 집에 이거 진짜 화장실 수납이 없어서 너무 불편한데 여기는 수납도 많고 여기는 변기. 오, 오. 여기는 변기가 있고 헉! 화장실 문도 예쁘다. 와, 대박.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오, 다 돌인가 봐요. 목욕하면서 티비 보면 좋겠다. 여기 물도, 헉! 여기 바로 폭포수처럼 머리통 맞을 수 있는. 오, 오. 우와. 오, 저런 거 한국에서 많이 쓰는 그 드라이어 같은 건가 봐요. 대박. 호주에도 있구나. 이건 여긴 뭐지? 여기는 오, 여기도 방이고 오, 헉, 여기 방도 뚫려 있어요, 천장이. 아, 방 크기 이 정도만 돼도 좋겠다. 마루바닥에. 오, 아, 저기 그래도 블라인드가 있어서 강제 기상 그 차단할 수 있겠어요. 이제 보니까 전등도 너무 귀여운걸? 오, 오, 밝기 조절할 수 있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오, 이거 블라인드가 안에 있어서 먼지 쌓일 일이 없겠어요. 창문만 닦으면. 오, 와우. 그리고 여기는, 여기는, 오, 여기 화장실. 화장실 있고, 샤워기가 두 개네요. 애들 씻기 좋겠다. 오, 여기도 각자 쓸 수 있는 이거 드라이어. 문도 다 깔끔하게.
하얀색 이쪽 눌러주시겠어요?
오, 오, 이게 뭐예요? 오! 오!
이제 높이 있는 공간이 집기 편하라고 하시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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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고정할 수도 있고? 오. 저처럼 키 작은 사람들 호주 집에 딱이겠어요? <laughs> 어, 그러면 굳이 부엌불 안 켜고 그냥 여기 와서 이렇게 해도 되겠어요? <laughs> 오, 대박. 그리고 저는 싱크 넓은 게 진짜 제일 부러워요. 저희 집 싱크 너무 좁아서. 얘는 근데 물을 어떻게 타는 거지? 오. 아, 냉장고 이렇게 들어있는 거 너무 좋다. 오.
이쪽에서
오, 우와. 와.
칸이 어마어마.
와, 냉동고 저만큼 있으면 진짜 좋겠다. <laughs> 콘센트 지저분하게 안 보이고. 그리고 이거 주방 후드 없는 것도 너무 깔끔한 것 같아요. 이거 아예 뺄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음. 어, 오히려 위에 달려있는 것보다 깔끔하게 청소하겠다.
음, 필터를 이렇게 청소할 수 있어요.
오, 대박. 아, 좋다. 오.
눌러도 열립니다.
음. 아, 눌러도.
아니, 라이트 센서는 다 있는 거네.
네.
이런 집에 살면 진짜 좋겠다. 비 오면 닫아도 되고. 와. 오. 아, 그래서 더 넓어 보이는 건가? 어. 와, 이거 저녁에 진짜 분위기 좋겠다. 이 집에 살려면 와인도 많아야 되겠어요. <laughs> 오, 이렇게 밀 수도 있고 당길 수도 있고. 어, 이거 한국 사람들한테 좋겠는데요? <laughs> 한국 사람들 당기세요 붙여져 있어서 미는. <laughs> 오, 대박. 아, 여기도.
뭐 밖에서 찍어.
응.
아마 안 보일 거예요.
아, 오. 아, 지문 인식으로. 와. 오. 아, 여기 문 앞에 누가 있는지 보이는 카메라. 어.